안녕하세요, 루드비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비반전형 벅부스트 컨버터의 회로 동작 원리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반전형 벅부스트 컨버터에 대해서 다뤘었는데, 자, 오늘 다루는 벅부스트 컨버터는 출력 전압의 극성이 반전이 되지 않는 것이 큰 특징입니다. 첫 번째로 비반전형 벅부스트 컨버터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기본 회로와 함께 알아보고 나서 스위치의 동작에 따라서 어떠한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마지막으로는 이러한 비반전 벅부스트 컨버터가 어떻게 사용되는지 소개해드리는 것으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이 회로는 출력 전압이 입력 전압과 동일한 극성을 가지게 되는 비반전형 벅부스트 컨버터의 기본 회로입니다. 다른 컨버터와는 다르게 FET 스위치가 두 개가 사용된 것이 큰 특징인데요. 지난번 살펴보았던 반전형 벅부스트 컨버터와는 다르게 출력으로 연결되는 다이오드가 이번에는 정방향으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지난 회로에서는 이렇게 역방향으로 연결이 되어 있었죠. 자, 이 회로 역시 이해를 위해서 스위치가 켜져 있을 때와 그렇지 않은 때를 나누어서 동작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먼저 스위치가 on 상태일 때 동작에 대해서 먼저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두 개의 스위치가 있었는데 두 개의 스위치를 따로따로 동작을 시키는 게 아니고요. 한 번에 같이 켭니다. 따라서 두 개의 다이오드들은 모두 역바이어스 되기 때문에 회로에서 아무런 동작을 하지 않습니다. 자, 입력 전압이 모두 인덕터에 걸리게 되고 인덕터는 전류가 흐르면 그 전류를 자기장의 형태로 충전하게 되겠죠. 자, 그럼 여기서 마찬가지로 인덕터의 공식을 한번 떠올려 보겠습니다. 인덕터 양단 전압과 인덕터를 통해 흐르는 전류를 각각 VL과 IL로 표현하면, 자, 위와 같이 공식이 성립하게 되죠. 자, SMPS는 매우 높은 스위칭 주파수로 동작하기 때문에 인덕터의 전압에 관한 공식을 이렇게 다시 쓸 수 있습니다. 식을 이렇게 쓸 수 있는 이유는 매우 짧은 시간 변화량에 대해서 고려하기 때문입니다. 미분이란 결국 변화량을 나타내는 값이죠. 따라서 위의 식에서 전류의 변화량만을 다시 나타내면 아래처럼 식을 고쳐서 쓸 수 있습니다. 여기서 D는 duty로서 스위칭 주기에 대한 스위치를 켜는 시간의 비율을 나타내는 값입니다. 그럼 이어서 스위치가 off 상태일 때의 동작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스위치가 꺼지면 두 개의 FET들은 모두 동작을 하지 않는 상태가 되고, 따라서 입력 전압으로부터는 전류가 흐르지 않는 상태가 됩니다. 인덕터는 흐르는 전류를 유지해 주려는 성질이 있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의 다이오드를 통한 회로가 형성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이오드가 이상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고 따라서 VF는 0이라고 하면 이렇게 다이오드 자리는 전선으로 대체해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인덕터의 공식을 다시 한번 떠올려 보겠습니다. 인덕터 양단 전압과 전류를 이렇게 표현하면 아까처럼 위와 같은 공식이 성립하게 되죠. 자, 입력 전압이 걸리지 않기 때문에 아까와는 식이 좀 달라졌습니다. 인덕터에 흐르는 전류는 마찬가지로 매우 높은 스위칭 주파수를 가정하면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게 되죠. 자, 아까랑은 다르게 DT가 아니라 이번에는 1-DT가 되는데 스위치를 끄는 시간에 대해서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이번에는 T에서 스위치를 켜는 시간 DT를 빼주게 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벅부스트 컨버터에 대해서도 한번 인덕터의 관점에서 전류의 변화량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스위치가 켜졌을 때의 전류의 변화량과 스위치가 꺼졌을 때의 전류의 변화량을 구했는데요. 자, 이 변화량의 합은 우리가 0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위 식을 풀어서 쓰면 다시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는데 이 식을 정리하면 Vout을 Vin에 대해서 나타낼 수가 있었죠. 자, 우리 이 공식이 있잖아요. 자, 여기 보니까 식이 어때요? 전압에 시간을 곱한 값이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전압에 시간을 곱한 값이잖아요. 자, 우리 이거 전력전자 책에서 우리는 이런 거를 voltage second 평형 조건이라는 말로써 표현을 합니다. 자, 우리 이런 voltage second 평형 조건은 SMPS에서 모든 인덕터에 대해서 성립을 하는 공식이에요. 그래서 이 공식을 이용하면은 우리 이 SMPS의 출력 전압을 입력 전압에 대해서 쉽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아마 이 voltage second라는 용어를 소개를 해드린 적이 없는 것 같은데 다른 컨버터에 대해서도 이렇게 공식을 풀어서 설명을 해드린 적이 많았잖아요. 그런 영상에서 이렇게 전압과 시간을 곱한 값, 이러한 식들을 모두 우리는 voltage second 평형 조건이라고 불러요. 자, 이 공식을 한번 다시 써봤는데 자, 어떤가요? 지난번 살펴보았던 반전형 벅부스트 컨버터는 동일한 공식인데 여기 아까 여기 마이너스 부호가 없죠. 자, 마찬가지로 도출한 공식과 함께 벅부스트 컨버터의 동작을 같이 한번 상상해 볼게요. 먼저 D가 1인 경우는, 즉 스위치가 항상 켜져 있는 경우는 수직으로 존재할 수가 없잖아요. 분모가 0이 되니까. 자, 그렇다면 스위치가 계속해서 켜져 있는 상황을 실제 회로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스위치가 계속해서 켜져 있으면 인덕터에 대해서 직류가 걸리는 꼴과 같기 때문에 쇼트나 마찬가지인 상태예요. 자, 따라서 매우 높은 전류가 흐르게 되고 두 개의 스위치는 결국 망가지게 되겠죠. 그럼 D가 0과 1 사이의 값이라면 D가 증가할수록 Vout의 값이 증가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스위치를 오래 켜면 켤수록 인덕터를 통해 흐르는 전류가 증가하고 따라서 에너지를 더 많이 충전하게 되니까 출력 전압이 자연스럽게 높아진다는 걸 우리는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반면에 스위치를 짧게 켜면 그만큼 충전 에너지가 낮으니까 당연히 출력 전압이 낮아지겠죠. D가 0이면 스위치가 동작하지 않아서 인덕터를 통해 전류가 흐르지 않으니까 당연히 출력 전압을 논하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자, 우리 이 비반전형 벅부스트 컨버터의 동작 원리에 대해서 한 가지만 더 알고 가면 좋은 것이 있어요. 자, 이거는 스위치가 on 상태일 때 회로들을 아까 다시 한번 가져온 건데요. 자, 이거 자세히 보니까 어디서 여러분들 본 회로 아닌가요? 자, 이거 우리가 어디서 봤냐면은, 자, 이 회로 보니까 어때요? 자, 이거는 부스트 컨버터인데 부스트 컨버터가 스위치가 켜졌을 때를 보니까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잖아요. 자, 근데 이 회로는 우리 오늘 다룬 비반전형 벅부스트 컨버터가 스위치가 켜졌을 때랑 똑같은 회로도죠. 자, 그러면은 스위치가 꺼져 있을 때는 어때요? 스위치가 꺼져 있을 때도 우리는 이 회로 사실 다른 영상에서 한번 소개를 해드렸거든요. 자, 이 회로는 우리 벅부스트 컨버터에서 봤던 회로예요. 자, 벅부스트 컨버터에서 어때요? 스위치가 꺼지면 이렇게 인덕터를 통해 전류가 계속해서 흐르게 되는데, 이때 다이오드가 도통되면서 우리 이러한 회로가 되죠. 자, 그러니까 이 회로, 아, 우리 참, 자, 그러니까 이 회로를 만든 사람이 참 신통방통한 거죠. 이 회로는 결국 부스트 컨버터랑 벅 컨버터를 짬뽕시켜 놓은 컨버터 topology예요. 따라서 출력 전압의 극성은 그대로 플러스가 되면서도 승강압형의 특징을 모두 가지게 되는 것이죠. 참 누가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신기하지 않으신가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아까 앞서 요런 공식 살펴봤었죠? 요런 공식. 자, 스위치를 오래 켜면 켤수록 어때요? 그때는 부스트 컨버터로서 동작을 많이 하게 되니까 승압이 되는 거고, 자, 다시 스위치를 짧게 키면 짧게 킬수록 어때요? 그때는 결국 스위치를 끄는 상태가 길어지는 거잖아요. 그때는 벅 컨버터로서 동작하는 C가 늘어나는 거니까 그만큼 강압이 된다고 우리는 이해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신통방통하죠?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비반전형 벅부스트 컨버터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비반전형 벅부스트 컨버터는 이거는 실무에서 꽤나 많이 자주 사용되는 회로예요. 자, 그런데 일반 topology 두 개를 응용한 방식이기 때문에 교과서에서는 아마 많이 보지는 못하셨을 거예요. 아까 여기 두 개의 FET가 다이오드였는데 지금은 제가 FET로 그러잖아요. 이제 실제 회로에서는 이 다이오드들을 FET로 대체한 방식이 주로 많이 활용이 되는데, 이러한 방식을 우리는 4스위치 벅부스트 컨버터라고 부릅니다. 자, 승강압형 특징이 있기 때문에 입력 전압이 변할 수 있는 상황에서 안정적인 출력 전압을 목적으로 할 때 많이 사용을 하게 되고요. 아니면 승강압이 되는 원리를 이용해서 배터리 충전 회로로서 많이 사용을 합니다.
자, 배터리 충전을 할 때 배터리의 이 충전 상태에 따라서 그 배터리에 공급하는 전원을 뭐 높게 했다가 낮게 했다가 하면은 배터리에 그만큼 충전을 속도를 조절할 수가 있게 되는 거잖아요. 이 승강압의 원리를 이용해서 배터리의 전압이 낮다면 배터리에 공급하는 전압을 더 높게 함으로써 출력 전류를 증가시켜 줄 수 있으니까 그만큼 충전이 빨리 되고, 반대로 배터리의 충전 전압이 높은 상태면은 공급 전압을 좀 낮춰서 이제 충전 속도를 좀 낮춰주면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이 비반전형 벅부스트 컨버터를 이용해서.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비반전형 벅부스트 컨버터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다음번에는 이러한 topology가 실제 어떻게 회로에서 적용될 수 있는지 실제 회로와 함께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는 영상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영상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내용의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